출애굽기 28장을 시작합니다. Have Aaron, your brother, brought to you from among the Israelites, along with his sons Nadab and Abihu, Eleazar and Ithamar, so they may serve me as priests. Have Aaron your brother. 이건 이제 사역동사죠. 그 너의 형 아론을 너의 형 아론을 너에게 데리고 와라. From among Israel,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그리고 누구와 함께, along with 그의 아들, 그러니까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젤과 이다말, 아들이 넷이죠. 나답, 아비후, 엘레아잘, 이다말. 그러니까 아론의 아들이죠. 모세 형 아론의 아들 네 아들, 그의 아들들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너에게 데리고 와라. 그러니까 너의 형 아론이 그 아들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너 아들과 함께 너희에게 데리고 와라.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희 형과 내 아들 네 명을 데리고 오게 하라. 형을 시켜서 아들 넷을 너에게 오게 하라. So 그래서 they may serve me as priests. 그래서 그들이 제사장으로서, priest는 제사장이죠. 제사장으로 나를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이 나를 제사장으로 섬기도록 해라. 그러니까 아론은 이제 아론, 모세 다 레위 지파인데 레위 지파가 그 제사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막을 다 그것을 지도하고 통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레위 지파, 이 아론과 그 아들 넷을 데리고 와서 그들이 제사장으로서 나를 섬기게 하라. Make sacred garment for your brother Aaron to give him dignity and honor. 그리고 성결한 옷, 신성한 옷이죠.
거룩한 옷이라고 해도 돼요. 너의 형 아론을 위해서 거룩한 옷을 만들어라. 뭐 하려고? To give him, 그에게 dignity, 위엄과 영예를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너의 형 아론에게 위엄과 영예를 줄 수 있는 신성한 옷을 만들어라. 이게 제사장이 입는 옷을 말하는 거죠. 제사장이 입는 옷을 만들어라. Tell all the skilled workers to whom I have given wisdom in such matters that they are to make garments for Aaron, for his consecration, so he may serve me as a priest. 모든 숙련된 일하는 사람들에게 말해라. 내가 그 문제에서, 그 문제들에 있어, 그 문제라는 것은 옷을 만드는 문제, 그 거룩한 옷을 만드는 그러한 문제에 있어서 내가 그들에게 지혜를 줄 것이다. 지혜를 줄 것인데 그 숙련된 사람에게 말해라. 뭐를 말하냐면 that they are to make garments for Aaron. 에론을 위한 옷을 만들어야만 한다. For his consecration. 왜냐하면 그의 거룩함에 대하여, 그러니까 제사장이니까 그의 거룩함에 대하여 에론을 위해서 옷을 만들어야 한다. 그들은, 숙련된 사람들은. So 그래서 he may serve me as a priest. 그가 제사장으로서 나를 섬기도록 해야 한다. 다 이어진 말인데 끊어서 해석을 하는 게 좋겠어요. 모든 숙련된 사람들, 내가 그 옷을 만드는 문제에 있어서, 그런 문제에 있어서 내가 지혜를 준 사람들, 즉 숙련된 사람들에게 말해라. 그들은 그 아론의 그 거룩함을 위해서, 아론의 그 신성함을 위해서 아론이 입을 옷을 만들어야만 하고, 그래서 그는 그 옷을 입고 이제 제사장으로서 나를 섬겨야 한다. These are the garments they are to make. 다음과 같은 것들은 그들이 입어야 할 옷들이다.
여기 이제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론만이 아니라 이제 그들이 만들어야만 하는 옷들이다 하면 여기 이제 they는 그 숙련된 앞에서 이야기한 skilled worker지요. 아주 기술이 있는 옷을 만드는데 기술이 있는 사람들, 그 숙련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만들어야 할 옷이다, 다음과 같은 것이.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은 숙련된 옷을 만드는 사람들은 무엇을 만들어야 되냐면 breast piece. Breast piece는 흉패예요. 흉패와 an ephod. 에봇과 에봇은 뭐냐면은 제사장이 제일 겉에 입는 옷이에요. 그냥 옷을 입은 상태에서 그 위에 제일 위에 입는 옷이 에봇이에요. 이거 에봇은 제사장만 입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에봇은 이제 말하자면 쉽게 이해를 한다면은 우리가 겨울에 옷을 입었는데 그 위에 코트를 입지요. 만약에 그 코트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에봇은 코트와 같은 것은 아니고 말하자면 그렇게 겉옷 위에 맨 위에 입는 그 제사장이 입는 옷이에요. 그건 아주 거룩해 보이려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입는 옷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만 입는 옷이에요. 그걸 갖다 에봇이라고 그래요. 제사장만 입는 옷이죠, 물론. 이제 이 에봇을 특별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이제 흉패를 만들어야 되고 그 에봇을 만들어야 되고 또 제사장이 입는 옷, robe도 옷이죠. 옷을 만들어야 되고 woven tunic, 실로 짠 tunic 옷이에요. 이것도 실로 짠 옷. 그 다음에 turban, 이 터번은 수건, 머리에 쓰는 수건과 두건이라고 그러죠. 두건과 그리고 sash, 여러 가지를 이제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이죠. <clears throat> 이제 숙련공들이 이제 만들어야 할 것은 이러한 옷인데 바로 이게 옷에 같이 있는 옷이에요. 흉패가 있어야 되고 에봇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옷, 그 다음에 실로 짠 옷, 그 다음에 두건, 그리고 sash가 있어야 된다. They are to make these sacred garments for your brother Aaron and his sons. 그들은 또 이러한 신성한 거룩한 옷을 만들어야 되는데 너의 형 에론과 그의 아들 네 명도 다 그 레위 지파기 때문에 다 제사장을 할 수 있는 지파죠. 그러니까 너희 형 아론과 그의 아들이 입을 그 거룩한 옷을 그들은 만들어야 한다. So 그래서 they may serve me as priest. 그들은 나를 제사장으로 섬겨야 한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나를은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나를 섬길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렇게 옷을 특별히 만들어서 have them use gold. 또 그들로 하여금 금과 금이죠. gold. And 그리고 청색이고 purple 자주색이고 그리고 scarlet yarn 주홍색의 실을 사용하게 하라. 그리고 또 and fine linen 고운 세마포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라. 그 이제 만드는 사람들에게 have 사역동사죠. 만드는 사람들에게 사용하도록 하게 하라. 뭐를? 금과 그 다음에 청색, 자주색, 주홍색 실과 그 다음에 고운 세마포를 사용하게 하라. 그런 뜻이죠. <clears throat> 이제 에봇을 이제 만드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제사장이 입을 그 에봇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했습니다. Make the ephod of gold and of blue, purple and scarlet yarn and of finely twisted linen, the work of skilled hands. 그 에봇을 만드는데 어떤 에봇이냐면은 금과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로 만들고 그리고 또 아주 정교하게 꼬인 그 세마포로 에봇을 만들어라. 즉, 그 숙련된 사람들의 손으로 작업한 에봇을 만들어라. It is to have two shoulder pieces attached to two of its corners, so it can be fastened. 그것은 그 에봇을 말하는 거죠. 그것은 두 개의 어깨 받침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근데 뭐가 붙어 있는? Two of its corners. 그 에봇의 양쪽 끝에 두 개가 붙어 있는, 양쪽 두 개가 붙어 있는 두 개의 받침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깨 받침대라고 하면 돼요. 어깨에 붙이는 거죠. 말하자면 저기 군인들이 계급을 어깨에 붙이는 것처럼 두 어깨에 받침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받침에다가 이걸 매달아라 이 말이에요. 그 받침에다 두 개의 양쪽 끝에 붙어 있는 두 개의 어깨 받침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so it can be fastened. 그것은 묶을 수 있어야 된다. 그 받침대를 놓고 양쪽에서 묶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어깨에 이제 두 받침대가 있으면 그걸 묶어야 되잖아. 그래 양쪽 끝에서 attached 그거 묶는다는 말이에요. 같이 함께 그 코너는 끝이라고 하면 돼요. 두 개의 끝에 붙어 있어야 된다. 붙여야 된다. 끝을. 그것을 맬 수 있도록. Its skillfully woven waistband. Waistband 허리띠죠. 그것에 기술적으로 짠 그 허리띠가 is to be like 그와 같은 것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허리띠도 그 에봇 옷에 붙어 있어 가지고 또 맬 수 있어야 된다. 조일 수 있어야 된다. 즉 of one piece 하나처럼 with the ephod and made with gold and with blue, purple and scarlet yarn and with finely twisted linen. 이 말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 실로 짜진 것. 그래서 그 에봇과 함께 붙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 허리띠도 에봇과 함께 하나처럼 붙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또 뭘로 만들어야 되냐면 금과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금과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로 만들어지고 그리고 또 with finely twisted linen 아주 정교하게 꼬여진 그 세마포로 만들어져야 한다. Take two onyx stones and engrave on them the names of the sons of Israel in the order of their birth. 두 개의 이게 onyx stone이라는 것은 이제 보석의 이름인데 호마노라고 하는 보석의 이름이에요. 두 개의 호마노 보석을 가지고 가서 and engrave, engrave는 새기다죠. 그 보석 위에다 새기는데 뭐를? The name of the sons of Israel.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이스라엘의 아들이 야곱의 아들이죠. 이스라엘 아들 그 12명인데 이스라엘의 아들의 이름을 그 위에 새겨라. 두 개의 보석을 가지고 그 두 개의 보석 위에 이스라엘의 아들의 이름을 새겨라.
In the order of their birth는 그들의 출생 순서대로, 그 12 아들이 출생한 순서대로 그 이름을 새겨라. 그 보석 위에 six names on one stones and the remaining six on the other. 한 보석에 여섯 명의 이름을 새기고 또 다른 한 보석에 또 남아있는 여섯 이름을 새겨라. 그러니까 여섯씩 여섯씩 나눠서 그 두 개의 보석이니까 한 개 여섯 명씩 새겨라. Engrave the names of the sons of Israel on the two stones the way gem cutter engrave a seal. 또 뭐를 새기냐 하면은 그 두 보석 위에 이스라엘의 아들의 이름을 새겨라. 그런데 어떻게 새기냐면 the way, 어떤 방법처럼 the way, the way, 여기 이제 how가 생략된 거죠. The way a gem cutter, 보석을 자르는 사람들이죠. 보석을 자르는 사람들이 engrave a seal, seal은 도장이에요. 보석을 자르는 사람들이 그 도장을 새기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그들이 도장을 새길 때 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그 둘 개의 보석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라. Then 그런 다음에 mount the stones in gold filigree settings. 예, 이제 filigree는 세공인데 금세공이에요. 금세공 세팅은 뭐 테두리라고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금세공 테두리에다가 그 보석을 테두리로, 금세공 테두리로 그 보석에 붙여라, 올려라. 그러니까 보석에 이제 금세공으로 테두리를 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서 and paste them on the shoulder piece the ephod. 그 에봇의 그 어깨 받침, 어깨 띠죠. 어깨 받침 위에 그것을 붙여라. 그것을 매어라 이 말은 붙여라 이 말이죠. As a memorial stone은 이제 기념석으로 for the sons of Israel, 이스라엘 아들을 위한, 이스라엘 아들을 위한 기념석으로 에봇과 함께 에봇에다가 어깨 받침 위에 그것을 붙여라. 매어라. Aaron is to bear the names of his shoulders as a memorial before the Lord. 아론은 여호와 앞에 기념으로서 그의 어깨 위에 그 이름을 지니고 다녀야 한다. bear라는 것은 지닌다.
몸에 지니고 다닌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그의 어깨 위에 그 이름들을 지니고 다녀야 한다. 그게 그 이름이 다 이제 거기 위에 있으니까 다 적혀 있으니까 그 이름을 항상 지니고 다녀야 한다. 그 어깨 위에. Make gold filigree settings. 그 금 세공 그 테두리를 금세공 테두리를 만들고 그리고 and to braid chains of pure gold. 순금의 이 갈라진 이제 braid는 두 개로 갈라진 사슬을 like a rope는 로프처럼 로프가 이제 두 개로 이렇게 꼬이면서 이제 있는 것처럼 이 말이죠. 로프처럼 두 개의 갈라진 순금의 사슬로 그리고 사슬로 만들고 그리고 attach the chains to the setting 그 테에다가 그 사슬을 그 테에다 붙여라. Attach는 붙이다지요. 그 사슬을 테에 또 달아라. 달아라 하면 좋겠죠. 그 쇠사슬은 그 사슬 내려온 사슬은 그 테두리에 달아라. Attach. 그래서 지금 에봇을 만드는 그 여러 가지 도구를 지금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사진이나 그림에서 그림을 좀 크게 확대해서 그려서 이게 세세한 것을 하나하나씩 제사장이 입은 옷을 그려서 그것을 가리키는 말을 전부 이제 적어놓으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 그것을 보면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제사장이 입는 그 에봇에 그 달아야 하는 것이 아주 여러 가지 많이 있기 때문에 보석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제 여기 제사장이 이제 지녀야 할 그 옷, 또 에봇, 또 흉패 이러한 것들이 이제 또 나오게 됩니다.